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삼월도 말일을 향해서 종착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월이 지나갑니다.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강남 파라다이스가 역사가 만으로 이제 십이 년입니다. 그래서 십이 년 기념행사 모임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여성 회원님들에게 주방용품을 이렇게 소개를, 이렇게 소개가 아니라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삼월 삼십일 일 그 남원에 벚꽃놀이를 간다고 그랬죠. 벚꽃 구경. 여성분들은 한참 오버가 되는데 남성분들 몇 분 부족합니다. 뭐 안 되면 여성분들로 함께 이렇게 자리를 채워서 가야겠습니다. 벚꽃 구경 아름답지요. 제가 공개문을 드리기 전에 이 내용은 이 코로나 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어느새 삼, 사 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방송으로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남녀들은 그러니까 육십이 년생인데 만남주선의 모임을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이분들은 만남을 가졌죠. 그런데 여성분은 말이죠. 이 이혼을 한, 하게 된 동기가 남편이 사업을 참 잘했는데 아주 잘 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부도가 났습니다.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다시피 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남편이 집을 나가는데 십 년이 넘어도 남편 소식이 없고 신문에 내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법적 절차를 밟고 다 소송을 밟아서 자유로운 싱글이 되기도 하였죠.
그런데 이분이 이제 강남 파라다이스 와가지고 이 사별한 남성을 만났는데 두 분이 성격적으로 아주 잘 맞았습니다. 그런데 여성분이 남성분을 이렇게 꺼려하고 꺼려하고 왠지 모르게 모르게 이렇게 그 남성을 조금 회피하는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이 여성분은 많은 정신과 육체적 그런 고통을 감내해야 됐습니다. 남편 문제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이제 애들도 다 크고 그랬으니 내가 새로운 인연을 만나야 되겠다. 그래서 이 남자를 만났습니다. 이 남자를 만난 것도 참 사연이 깊습니다. 이 남자를 만났는데 남자가 오늘 몇 개월을 만났는데 여성이 사랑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지 않으면 나는 절대로 당신을 안 만나든지 그럴 것이라고. 그래서 여성이 그럼 내가 가자는 대로 가자고. 그래서 갔는데 그 방이동 뒷골목이라고 합니다. 방이동 뒷골목 가는데 운전을 하는데 안내를 하는데 좌회전, 우회전, 직진, 좌회전, 우회전, 직진 뭐 그 모텔을 찾아가는데 참 복잡하더랍니다. 그래서 어느덧 그 구석에 모텔을 찾았습니다. 거기를 들어갔는데 그 인포메이션 그 직원이 어서 오세요. 오래간만에 오셨네요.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남성이 이 여자가 얼마나 여기를 다녔길래 이러는가. 그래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침대방으로 드릴까요? 온돌방으로 드릴까요? 또 그때는 물침대가 있었다면 물침대로 드릴까요? 그래서 이 남성이 물침대 한번 달라보라, 줘보라고. 물침대가 좀 비쌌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침대에 들어가서 서로 사랑을 하는데 서로가 잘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합니다. 뭐 안 맞는 것보다 여성은 이 여성은 이렇게 한참 가야 클라이막스 하는데 남성분은 거기까지 따라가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남성은 여성은 간의 기별도 않았는데 남성이 어느덧 자리로 내려왔는데 참고로 여성은 말이죠, 사랑의 나팔관, 바이브레이션 나팔관이라고 하죠. 절정기에 도달하면 말이죠, 그 바이브레이션 나팔관이 일 초에 삼천 번 딱 하고 울립니다. 오 초, 십 초 지나면 진짜로 짜릿한 그런 느낌을 드는데 그것을 오르가즘이라고 그러죠. 오르가즘. 그것을 전문용어로 절정의 오르가즘이라. 거기까지 이 남성은 따라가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 아쉬워가지고, 자기야, 나 있잖아, 애무 좀 해줘. 어? 애무 했잖아. 나 거기 아래 좀 애무 좀 해줘. 그래야 나도 흥분을 하고 나도 하는데. 그래서 알았어. 그래서 애무를 이렇게 했는데 하다가 자기야, 왜 여보 빨리 해. 오늘은 간이 좀 세다. 그러니까 물 먹었어. 그러니까 나 어리굴젓 먹었는데 그래서 맛이 이렇게 기슴시라구나. 화딱머리가 나가지고 여성이 아이 시끄러워 일어나 그러면서 머리를 이렇게 들었는데 머리가 가발이었습니다. 가발. 아니 여기 이것도 가발이야. 당신 그럼 나한테 속였던 거야. 어디 얼굴 좀 봐. 그 머리 조금 있는데 가발 수도 없다. 벗겨놓으니까 물에 빠진 생지도 아니고 창파관도 아니죠. 그래서 이제 남성하고 싸움이 붙었다고 한다. 어차피 사랑도 제대로 못해주고 칸이 세니 약하니 이따위 소리 나고. 그래서 왜 나한테 가발이라고 얘기를 안 했냐. 어쩐지 머리가 이상했다고. 내가 거짓말한 게 아니고 가발이라는 가발이 아니라고 이런 얘기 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는 나도 대머리에 대머리에 자존심이 있는데 내 자존심을 이렇게 짓밟는 거, 이건 아니다. 싸움이 붙었다 한다. 그리고 말이지, 나한테 말이지 무리하게 말이지. 그것도 남자가 좋아서 애무를 해야 되는데 그 애무를 막 해달라고 그러고 말이지. 근데 비유도 안 좋고 말이지. 그래서 싸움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깔깔대고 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서로 볼 거 안 볼 거 다 보니까 어차피 왔는데 물침대나 돌려보자고. 그래서 놓아가지고 물침대를 돌리는데 강, 중, 하로 되는데 강으로 놓아봐. 강으로 한번 돌아보자. 뺑뺑 돌아가는데 한 일 분 이상 돌아가고 이 분 돌아가니까 정신이 없더랍니다. 정지, 정지를 눌렀는데 침대도 돌고 여자도 돌고 남자도 돌고 뻥 돌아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때부터 사랑의 기점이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사랑보다도 서로가 참 이렇게 대화가 되고 잘 통했다고 합니다. 근데 두 사람은 이제 그러다가 사귀다가 함께 혼인신고를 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둘이 어디 전철을 타고 가는데 무슨 뭐 합정역이라나 뭐 거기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여성이 깜짝 놀랐어요. 어떤 남성이 쫄탁 이렇게 바싹 말라가지고 얼굴은 팅팅 부었는데 팔에 또 깁스하고 쩔뚝거리고 쩔뚝거리는데 보니까 이 여성이 남편이었습니다. 본 남편. 그래서 지금 사는 남편한테 당신 내가 집에 가서 얘기할 테니까 일단 집으로 가 있으라고. 긴급상황이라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연락해가지고 이 남, 여성하고 남성하고 당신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어떻게 된 거냐, 당신 얼마나 찾았는데 지금 이 모습이 이 모습이 지금 당신의 모습이 아닌데 대학까지 나오고 당신이 이게 뭐냐고. 이게 울으면서 여자가 막 자꾸 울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모든 짐은 내가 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나왔다. 나는 지금도 행복하다. 이렇게 사는 게 좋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당신, 당신 혼자 이렇게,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이런 생활을 하고 있어. 우선은 병원부터 가자고. 아이들한테 연락해가지고 목욕을 시켜서 병원에 긴급 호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리도 부러지고 다 부러져서 기부스는 어디서 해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남성이 간암사기였어요. 맨날 빈속에 술 마시고 술 마시고, 술은 누가 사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간암사기에다가 온몸에 암이다. 전이가 됐다고. 병원에서는 도저히 희망이 없다고. 많이 가봐야 지금 이 개월 삼 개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집으로 들여다 놓고 그 요양사, 요양원도 간병이죠. 간병이 들여다 놓고 그렇게 지냈는데 결국은 이 개월 만에, 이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좋은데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 여성은 슬픈 마음으로 지금 남편에게 이해를 구하면서 그러면서 한 삼 개월만 헤어져 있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또 방황을 하였죠. 이리저리 방황, 방황. 남편이 그 고생한 생각, 고민해서 오죽했으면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 그러면서 여자는 맨날 눈물을 흘리고 그러면서 지내다가 이제 어느 정도 돼가지고 지금 남편하고 지금 잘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이 여성은 종교 생활을 한다 합니다. 종교 생활. 전 남편에게 모든 짐을 다 주고 또 자기가 죄를 졌다는 생각으로 늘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남성도 지금은 이 부인에게 아주 잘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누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질 수 있습니까? 참 저는 이 소리를 듣고 저도 울었습니다. 정말로 울었습니다. 인간의 삶에는 실망과 희망이 공존하지요. 인간에서 사랑은 마치 산과 골짜기로 이렇게 분리될 수, 그럴 수는 없죠. 인간과 사랑도 이렇게 분리할 수 없듯이 말이죠. 어느 학자는 지성계에서 자유의 법칙이 존재한다고 하지만 사랑에도 인과성이 이렇게 지배한다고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영혼은 썩지 않고 영혼은 영원히 존재한다고 그런 말을 하죠. 그래서 말이죠. 제가 영원 있는 사랑은 늘 존재한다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